박수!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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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영!
좋은 날 하늘에 던져 여기 풍경과 녹아주 좋은 날 위에서 아름다운가요? 내가 이렇게 될 줄은 너도 몰랐죠. 밤하늘에 그려 맘이 재밌을까요? 외로움 섞을 수 있을까요? 어쩜 그렇게 아름다운 건가요? 동쪽 가득 찬 저 하늘색
뭔가가 대박이 나려면 돌발 상황이 있어야 되잖아요. 지금이 그런 상황입니다. 여러분 아직 신나죠? 네! 저도 엄청 신나는데요. 좀 마실까요?
아니 이, 이렇게 했으니까 두 배로 더 재밌게 하면 되죠. 뭐 아니면 뭐 두 번씩 부르던가.
하필 우리 무대 때 이렇게 사고가 생겨서 저희는 여러분들 이제 계속 보면서 이야기해서 좋은데 뒤에 아티스트 분들 멋진 분들 많이 계시니까 그래도 이제 저희 시간 열심히 하면서 갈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 우리 우리 썸데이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럭키 비키의 마음으로 네, 즐겁게 <laughs> 기다렸다가 더 즐거운 무대로 또 신나게 놀면 되잖아요, 그죠?
어 됐대. 그러면 저희 선셋부터 다시 갈게요. 갑시다.
우리 아무 일도 없었어요.
다 기억을 지웁시다.
박수!
박수! Hey! Hey!
좋은 날 여기 풍경과 아주 좋은 날 철썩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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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좋아 죽겠네. 그대 하늘이 신나요. 궁금해. 야야.
저희가 한 이제 곧 있으면 원래 멤버가 다섯 명인데 그 군대를 갔어요. 차근차근 이제 우리 멤버들이 나오는데 그 오늘 한 일 년 반 동안 저희 기타 세션을 해주신 분이 마지막 날이에요. 감사하다고 한번 박수 쳐주세요, 여러분.
근데 단 한 개도 없는 스타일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 를 보자면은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쳐 앉아 Look up in the sky yeah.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스타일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 You want some more, more? You want some more, more?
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쳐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근데 다른 게도 없는 star, yeah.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근데 다른 게도 없는 star, yeah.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 아 진짜로 그 말을 듣고 싶어서 만난 게 아니잖아요. Oh really, oh really. 그렇다 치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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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러분들 덕분에 자연스럽게 곡으로 넘어갔네요. 감사합니다. 예, 무대는 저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런 소통을 하면서 만드는 건데 어, 오늘 정말 좋은 추억 선물해 주셔서 감사하고, 물론 기다리시느라 힘들겠지만 저희가 더 열심히 뛸 테니까 여러분들 즐기고 가주셨으면 좋겠어요. 알겠죠?
사실 전기가 잘못한 거예요. 우리 우리 무생물한테 화내지 맙시다.
전기가 잘못했네. 그러니까.
즐겁게 끝까지 놉시다. 알겠죠?